예, 조금 전에 3단벌 내금했는데 옆에도 마찬가지 3단벌인데, 아니 놈의 새끼들이 벌도 많고 땅 열었는데 왁탁이 들어서 또 꿀을 조금 줬더만 또 조용합니다. 자, 내금 또 해보겠습니다. 실질적으로 자동 사양 이거 주던 거 우리 구독자님 또 의심할 수 있습니다. 그 설탕 사양 줍니까? 또 이럴 건데 귤 없는 겁니다. <laughs> 이거 없는 겁니다. 예전에 4월 초에 사양하던 사양기 그대로 빼놓은 건데, 실질적으로 지금쯤이면 벌이 이 정도 많으면 사양기도 다시 빼야 됩니다. 왜? 공간 부족이 되겠죠. 공간 부족. 네, 따라서 빼겠습니다. 이거 털면 또 야들 난리지길 텐데, 뭐 그래도 어쩌겠습니까? 털어야지. 야, 밖에 나가서 난리지기요. 나를 쏘지 마라. 꿀 줬잖아. 예, 이 정도 같으면, 자 보십시오. 여기 둘, 넷, 여섯, 여덟 개, 8매. 지금 계산 3상 올라가 있죠. 벌을 좀 빼줘야 됩니다. 내금도 해야 되고, 어떤 거를 빼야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은 뭐 이런 거는 뺄 필요가 없다, 그죠? 왜? 얘네들 아따가라, 이 새끼야.
꿀 줘도 쏘네요. 나쁜 놈들.
아, 제가 손을 잘못해서 쏘 있습니다. 손 쏘면 건강해집니다. 요즘 봉독이 유명하죠. 봉독 뭐 그람당 40만원 합니다. 40만원. 그 40만원하고 뭐 먹는 것보다 이래 한 번씩 쏘면 건강해지지 않겠습니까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벌한테 한 대 쏘였다 해서 뭐 기분 나쁘다 아니고, 아, 오늘도 봉독 같은 좋은 치료약을 또 한 대 탁 맞았다 뭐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단지 뭐 생각의 차이, 가치의 차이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자, 이것도 봉판이 보이면 좀 빼서 분봉을 시켜야 되겠습니다. 벌이 너무 많습니다.
네, 왕만 찾으면 됩니다. 야도 딱 빼면 아주 적당합니다. 왜? 봉판이 지금 터져 나오고 있죠. 오늘 아침에 그 합천에서 사가신 분이 이 봉판을 그대로 하면 충판이 있지 않느냐라고 하시는데, 이와 같이 막 터져 나오고 있는 것은 뭐 절대 충판 없습니다. 그대로 빼시면 됩니다. 뭐 왕대야 뭐 안에 딱 있으니까 아직 저 쓸 건 있어요. 예, 예, 집사람 연으라고 발로 툭 찹니다. <laughs> 어디까지 이랬는데 발로 툭 차면서 요 넣어라, 요 말을 못하고. 예. 근데 설상가상으로 또 여기서 이렇게 빼다 보면 워낙 분봉을 저는 많이 하다 보니까 어떨 때는 왕이 딸려가갖고 왕대 꽂아놨는데 구왕이 뚫레뚫레 다닙니다. 그러면 다시 넣어주면 됩니다. 아이고야, 이거 분봉이 이런 거 보시죠. 예, 왕대, 오른쪽에 왕대도 탁 붙여놨네요. 예, 무조건 빼야죠. 분봉열 100%이겠죠. 벌이 이마에 많은데 이 관리 안 해주면 그냥 벌 호로록 say goodbye 딱 되죠. 네, 요것도 빼겠습니다. 요거 그대로 해서 요거는 뭐 변성왕대로 빼면 된다, 그죠? 변성왕대. 통을 하나 더 찾아보겠습니다.
그거 하면 됩니다.
어떻게? 아, 요거야.
아니, 그거 요 경리.
아, 이거 하면 되죠, 뭐. 네, 소문 열어놓고 제 봉장에서 제 봉장을 이동할 때도 저는 뭐 소문 다 열어놓고 합니다. 합천에 가신 분 잘 보세요. 합천에 계신 분. 야, 요거 변성왕대입니다. 변성왕대. 예. 변성왕대는 그대로 가면 벌들이 집으로 잘 안 들어오거든요. 그냥 던져놓고 요거는 빼는 거다, 그죠? 그냥 뺄 거고 조금 옆으로 가라. 지난주에 이거 사실은 이 벌도 다 뺐습니다. 한 3mm씩 다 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이만히 늘었으니까 thank you죠. 야, 이쁘게 산란 다 해놨는데 집사람이 옆에서 이럽니다. 눈치를 줍니다. 그 빼라, 그 빼라. 왜? 이러니까 이충 해야지, 이충 해야지. 아, 안됩니다. 이충 반대편에 하기는 조금 큽니다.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이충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는 되는데, 자, 벌이 또 나대기 시작했습니다. 뭐 나 꿀 다 먹었어. 꿀 줘. 예, 꿀 주면 됩니다. 예, 아카시아 꿀 줄 테니까 이쁜 거 먹고 좀 조용히 있어. 난 내금해야 되니까. 자, 바닥에도 많이 줄게. 아, 따 지금 <laughs> 삼상 내금하면서 꿀 한 병 다 썼습니다. 괜찮습니다. 뭐 쓸 때는 쓰고 꿀 팔 때는 팔고, 꿀 안 팔리면 뭐 벌 주면 되고, 그쵸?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갔다가라. 야, 와, 또 쏘고 그래, 너 근육에다가. 방금 꿀 줬는데. 이것도 왕이 안 보이네. 일단은 이것도 빼겠습니다. 빼면 5m 딱 되네. 보통 한 3mm씩 빼면 돼요. 3mm씩. 이제 왕만 찾으면 되는데, 야, 저 밑에 공 같은 게 두 개 있네요. 이 녀석들 좀 먹고, 이런 헛집 숯불 지고, 야, 그거 내놔. 너 가위 놀면 안 된다. 그거 숯불 지면, 야, 찐득이 많다. 야, 그거 가위 놀지 마. 저거 가위 놀아.
공이야.
야, 비키라, 비키라. 아, 따가라, 새끼야. 따가 어쩔 수 없습니다. 무조건 빼야 됩니다. 예. 공 두 개 뺐습니다. 요 두 개에서 왕이 나오면 thank you죠. 이 하우스가 사실은 <laughs> 벌 보기가 별로 안 좋습니다. 밖에 같으면 그냥 촥 보면 되는데, 하우스다 보니까 벌 보는 게 조금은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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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편합니다. 예. 예, 왕이 있네요.
어디요? 안 못 봤어.
중간에, 중간에, 중간에. 그 점 찍혔죠, 노란 거.
어디?
중간에.
네, 봤네요.
예, 그 왕입니다.
네. 네.
맞박에 점 딱 찍죠, 노란 거. 가까이 좀 찍어주세요.
네, 잘 찍히고 있어요.
예, 내가 왕이다. 22년 왕입니다. 22년 왕. 네, 노랗게 찍어놨다, 그죠? 예, 왕대 여기는 안 들었고, 예, 그러면 왕 찾았고, 아이고, 장갑이 꿀 묻어서 맛있지, 새끼들아. 그래, 많이 물어, 많이 물어, 많이 물어, 많이 물어. 이제 그만 먹어. 또 더 달라고 어제. 아이고, 녀석들. 자, 여기 왕 있는 것만 보면 됩니다.
왕대 있는 걸 봐야죠.
예, 죄송합니다. 왕대 있는 거 보면 됩니다. 그러면 뭐, 요 벌통도 게임 끄시고, 아따가라, 또 다리 물었습니다. 막 쏩니다, 어디서. 예.
밑에 뭐가 달리는데 빵구가, 뭐야.
아이고야.
저쪽 옆에 하고,
빼야 되겠네. 이거는 지금 왕이 태어나려고 하는데, 너는 왕을 안 받아줄 거라면서 팍팍한 거거든요. 왕 앞에 찾았으니까 이것도 빼겠습니다. 변성왕 되니까,
저쪽 옆에 변사니까 같이 담아놓으세요, 일단.
아, 그럴까요? 자, 기본적으로 네 판 뺐습니다. 네 판 빼고, 여기에 둘, 넷, 다섯 개니까 소비정, 예, 아, 네 개, 예.
4개네요. 응.
소비정리 새로 해줄게요.
원래 이래놓고 공소비만 있으면 공소비 딱 꽂아주면 산란도 착착착 하겠죠. 하지만 누누이 말하지만 저는 공소비가 없습니다.
맨 끝에 봉판인가요?
예.
음.
자, 이렇게 됐으면 실질적으로 조금 전에처럼 1번 소비는 잘 안 뺍니다. 왜? 화분장, 먹이장이기 때문에 얘들이 먹이 식량 창고거든요. 그거 빼버리면 벌들이 조금 미스가 있어요. 따라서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것은 빼지 마세요. 예. 맨 끝에 1번. 야는 앞에 벌통 앞에 벌이 엄청 시렵게 뭉쳐 있었거든요. 따라서 야는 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왕대를 지어서, 아, 우리 도망갈 거야. 주인님 한번 보세요. 우리 도망갈 건데 내가 안 해주면 도망갈 거예요. 여기 땅 준비하고 있었어요. 오늘 아마도 날씨가 좀 좋았으면 얘들은 아마 도망갔을 거예요. 예, 둘, 넷, 여섯 개, 여섯 개 정도 붙여주면 또 다음에 내금할 때 두 장 또 분봉시키면 되겠다. 그죠? 벌도 많이 줄어들었고, 사양기를 빼다 보니까, 사양기를 여기와 같이 빼다 보니까 이제는 격리판이 필요하겠죠. 예. 자, 이제 너가 덮어줄 거야. 이제 꿀 그만 줄 거야. 꿀 이벤트 끝났어. 비기라. 그만하면 많이 먹었다, 이거. 그지? 죽이더라. 좀 조용할 때 됐는데. 앞에도 비키고. 솔질할 거야. 예. 자, 그 있으면 찡기 중도 했잖아, 새끼들아. 요렇게 해서, 와, 3회, 짜자자자자자, 너는 이메일로 가고, 변성왕 되지, 나쁜 놈 새끼들. 내가 도망가는 거 빼고 분봉을 시켜줄게. 자, 이와 같이 또 한 통에서 4매 분봉 빼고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